2025년 9월 12일 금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조선시대도 아니고 웬 포승줄? 조만간 손현보 목사님 손목의 포승줄은 리짜이밍 모가지로 옮겨갈지어다. 쇼트 1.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찰리 커크 암살 용의자가 체포되었다고 하네요. 죽은 시체로 발견될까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사형은 당연한 것이고 이제 배후를 밝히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쇼트 2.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탈출하거나 죽거나 정치인들은 다 죽여라. 혼돈의 네팔, 불타는 네팔, 친중 공산당은 다 죽여라. 중국은 열 조각으로 찢어져라. 쇼트 3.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네네인쇄 이 유튜브. 와, 큰일이네요. 찰리 커크 암살범 소속 단체는 중국과 미국 민주당이 깊이 연루되어 있고 아울러 한국 좌파들과도 연계되어 있다는 설이 나왔는데요. 찰리 커크의 아름다운 희생으로 대한민국의 데프콘 발령 떨어져서 한국 빨갱이들 완전 소탕해버리면 참으로 좋을 듯 합니다. 빨갱이는 죽여도 돼.
쇼트 4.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트럼프 행정부가 쿠바 대통령과 장관 그리고 그들의 가족을 전면 입국 금지한 이유는 심각한 인권 문제 때문인데, 윤석열 대통령도 당뇨병, 대상포진, 안과 질환의 약도 받지 못하고 있는 비인도적 인권 침해 상황에 대해 더 이상 침묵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때까지는 말로 했지만 더 강력한 조치가 있을 것입니다. 쇼트 8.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유와 민주주의 수호자로 순교한 거룩한 영혼 찰리 커크. 그는 미국을 사랑하고 한국을 사랑하고 전 세계 인류를 사랑한 너무도 고결하고 품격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고든창, 평화를 위해 기도하라. 전쟁을 준비하라. 주님을 찬양하라. 탄약을 전달하라. 피트 헤그세스 국방부 장관, 오늘 밤, 내일 밤, 다음 주, 그리고 앞으로의 몇 달 동안 하나님 제 앞에 있는 이 군인들을 지켜주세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